아, 당근마켓 볼 거 없나? 어? 아이패드가 있네. 아이패드 하나 사야지. 며칠 후. 아, 여기 아이패드 좀.
아, 맞습니다. 아, 예. 여기 아이패드 여기요.
네.
아, 돈 내셔야죠. 아니, 뭐 15만 원 주세요. 50만 원이라니까.
아, 50만 원 줄게.
아, 감사합니다.
아, 나 진짜 사기였네.
역시 파쿠르가 이땐 최강이지. 잡혔다! 안 돼! 잠깐만 살려주세요. 안 그럴게요. 진짜 아이패드 주면 되잖아요. 이거 좀 나가세요. 아이패드 줄게요.
도망. 아, 진짜.
숨어, 숨어, 숨었어. 아, 여보세요? 에.
잠깐만. 아까 그 사람은 똑같은 안경을 쓰고 핸드폰이 똑같잖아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 저보고 자꾸. 저 아니에요. 누구세요? 아, 저 아니라니까요? 살려주세요. 저 아니라고요.
알겠어요. 응? 아싸, 안 걸렸다.
따다다다다.
에이, 걸렸다.
야, 잠깐. 이씨.
야!
와보시지.
내가 예전에 파쿠르 선수였지.
나도 파쿠르 잘하거든. 지는
잡았다. 잡았다. 이 도둑 녀석.
알았어, 진짜 아이패드 줄게. 진짜 아이패드 주면 되잖아, 이 자식아.